저희가 미스트 진짜 좋아하거든요.
그만 뿌려. 냄새야.
나 하루에 한 일곱 번 정도 뿌려 이거. 이번 일본 브이로그는 제발 좀 올릴 수 있었으면 좋겠다. 지금 한 세 번째 찍고 못 올리고 있는. 치랑 먹으러 왔는데 십 분 만에 들어갈 것 같다. 오, 먹어보도록 할게요. 뭔가 신기해요. 약간 어떻게 이렇게 있지? 안녕. 갑자기 생머리. 브랜디 멜빌 갔다 왔고 이제 마이센 먹으러 가는 중. 사람이 오면은 말을 못 하겠어요. 카메라를 들고 너무 이렇게 들고 있어서 뭔가 답답해가지고, 아니 찝찝해가지고 샤워를 하고 화장을 다시 했거든요. 좀 화장이 잘 된 것 같아요. 근데 머리는 생머리야. 왜냐면은 고데기가 안 돼가지고. 그 뭐지? 음! 근데 진짜 맛있어.
음! 안녕. 오, 나 되게 울먹 메이크업 한 것 같아. 밥을 다 먹고 나왔어요. 이거 예쁘죠? 이렇게 광.
아니요.
네.
나한테 한 거야?
아니, 여러분한테 빵 사러 갈 거고요.
빠방빵빵빵 빠방빵빵빵.
빠방빵빵빵. 여러분, 저 이게 프레첼인 줄 알았거든요? 이렇게 보고. 프레첼 장난감인가 보다 했는데 플레이 푸야. 똥장난감.
아, 사봐. 아니, 삼천 원.
이, 이거 살까? 제 남자친구 하실 분? 이거 만들어서 드릴게요. 아무도 없어.
그거 꽤 갖고 가면 인사되는데. 어, 그거 사자. 귀엽다. 아니, 아니, 안 귀엽네.
사면 안, 야, 이거랑 이게 세트인 거지.
어. 나 그 펜은 있어.
유아용 아니야? 너도 하나 껴.
아, 싫어.
내가 픽 해줄게. 지금 숙소에 가는 중인데 내 생각에는 내가 오늘 일주일치 에너지를 쓰고 있는 것 같거든요? 육교! 오늘 너무 얼굴이 많이 나오니까 내일은 얼굴이 많이 안 나오도록 할게요. 그리고 제가, 그리고 제가 화장을 또 안 하는 날이 생기거든요, 분명히.
언니 얼굴 나오면 다 끔.
제 생각에 오늘 분량이 진짜 많고 이제 없을 것 같아. 왜냐면 내가 또 까먹으니까 잘 건망증 도져가지고. 여러분, 제가 돈키호테에 왔는데 진짜 특이한 인형을 발견했거든요? 봐봐요. 어머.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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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머. 내 말을 따라하는 건가? 띠용. 안녕. 이제 틴트만 딱 바르면 되거든요. 이거 바를 거예요. 이렇게 파우치 여기다가 챙겨가지고 나갈게요. 지금 스모키타자와역에 왔는데 여긴 처음 와보거든요. 그래서 어느 상점에 들어왔어요. 어몽어스가 있어. 제가 요즘 어몽어스 빠졌거든요. 짠.
어?
마실래. 파인애플 주스 마실래. 피자 먹방.
냅킨이 없어? 야, 너 두툼한 거 그냥 먹어.
음. 여러분, 제가 배터리 이슈로 영상을 못 찍을 것 같거든요. 진짜 배, 진짜 배터리 이슈가 지금 십 퍼센트도 안 남았기 때문에 이따 밤에 봐요. 집 가요. 어. 짠.
언니 언더 뭘로 그려?
어떤 언더를 말하는 거지?
여기 언더.
이 눈 바로 밑에?
어.
왜 물 갑자기 두 잔? 지금 푸글렌이라는 카페에 왔는데 약간 의도치 않게 깔맞춤이 되어버렸어. 너무 많은데? 아, 내 핸드폰 빼니까 가벼워. <laughs> 잠깐만, 지금까지 산 거 총정리.
화장 끝! 제가 진짜 오늘 화장이 너무 잘 됐거든요. 이거를 보고 따라했는데 절대 이렇게 되진 않죠. 너무 예쁘니까 파마니는. 근데 색조는 좀 약간 이런 느낌으로 됐어요. 너무 마음에 들어요. 왜냐면 제가 최근에 핑크핑크하게만 하고 약간 이렇게 웜하게 안 했었거든요. 뭐가 더 나은 것 같아요? 어때요? 저 오늘 뭐 찍을 거냐면,
Look what's up, new me, switched it up. Who's this? 오늘 밤 blue jeans, so fresh, so clean.
자, 그럼 일단 나가보도록 할게요. 뭘 먹을까? 조그만한 거 먹어요. 음! 근데 이제 들고 먹어도 되는 거야? 맛있을 수밖에 없어, 이건. 지금 긴자에 왔는데 날이 너무 더워서 어, 입고 있던 청자켓도 벗고 백화점에 들어갈 거거든요. 진짜 사람이 너무 많아요. 근데 제가 이제 적응을 해가지고 <laughs> 진짜 지쳐버린 나님. 아니 이게 더 이상은 안 되겠어. 오늘 신발이 진짜 너무 불편, 그러니까 불편한 건 아닌데 오래 걸으면은 발바닥이 너무 아파가지고 지금 약간 해가 질 타이밍이고 날씨가 그렇게 덥지는 않아서 제가 햇빛이 엄청 취약한 편이거든요. 그래서 지금은 선선한 데 앉아있어서 괜찮긴 해요. 근데 여러분, 제가 편집을 한번 해보니까 진짜 영상 편집하기가 되게 힘들더라고요. 그리고 뭐라 해야 되지? 제가 말이 원체 말이 느린데 원체 말이 느린데다가 버퍼링도 되게 잘 걸리는 스타일인데 카메라 앞에서 뭔가 설명을 하려 하니까 더 횡설골, 횡설수설해서 말이 더 느려지는 느낌? 그래서 배속을 해야 될 것 같은 느낌인 거예요. 그러면 나 밥 먹을 때 봐요.